방송인 한혜진이 코로나19의 후유증에 대해 들려주었다. 1일 SBS 골때리는 그녀들에서 FC 불나방과 준결승에 나선 FC 구척장신의 주장 한혜진은 이전과 같지 않은 컨디션 때문에 당혹스러워했다. 경기 내내 지친 표정이 역력하고 어지러워하던 한혜진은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사실 호흡이 안 올라온다. 그전이랑 컨디션이 너무 달라서 예전처럼 잘 뛰지 못하겠다며 눈물을 흘렸고, 이후 FC 불나방이 결승 진출을 확정했다. 한혜진은 IHQ 예능 리더의 연애에 함께 출연 중인 배구선수 출신 김요한의 밀접 접촉자로 분류돼 검사한 결과 7월 16일 확진 판정을 받았으며 26일 퇴원했다. 한혜진이 호소한 후유증은 국립보건연구원 산하 국립감염병연구소가 지난달 27일 공개한 코로나19 후유증 연구 중간 결과와도 유사하다. 조사 결과 코로나19에 감염된 후 완치되더라도 절반가량은 1년 후까지 후유증을 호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집중력 저하 22.4%, 인지기능 감소 21.5%, 기억상실 19.9%, 우울 17.2%, 피로감 16.2% 이 주된 증상이다. 이와 관련 권준욱 보건연구원장은 영국, 독일 등 해외에서도 증상 발현 1년 경과 시에 집중력 저하 및 피로감 등 후유증 양상이 국내와 유사한 것으로 보고됐다며 후유증, 합병증 등을 고려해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적극적으로 백신 접종에 참여해 주실 것을 부탁드린다고 밝혔다. 곽상아 콜론상거 쿼게 터프포스트 케야.